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6월 4일 오후 5시 반을 넘어가고 있고 오늘 아이콘이 지금 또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안내해 드렸는데 이거 차트 보여드렸었죠. 네, 지금 현재 220원 찍었어요. 220원 찍었고 이거를 여기까지 갈 수 있다라고 그때 말씀드렸는데 지금 현재는 220원까지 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저번에 제가 영상을 올려드린 거 5일 전이에요. 5일 전에 지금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출시한다, 1000% 폭등 갑니다 라고 안내해 드렸죠. 네, 이때 제가 뭐라고 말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을 수 있어요. 여기를 넘냐 안 넘냐 잘 보여. 네, 여기 넘고 직전에 이렇게 여기를 이제 넘었어. 넘고 이제 올라가는 모습. 좀 약간 돌아서 이렇게 돌파할 수 있는 그런 cup and handle 패턴의 모양을 갈 수 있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 그 다음 갈 곳은 어딘지 한번 보게 되면 이제 한번 여기를 찍을 수 있어요. 여기를 넘냐 안 넘냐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230원대, 228 여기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단기 스윙으로 봤을 때는 네, 여기 228 부근이에요. 부근. 네, 이걸 이제 넘냐 안 넘냐 실시간으로 잘 봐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브리핑을 계속 해드리고 있으니까 네, 제가 미리 말씀드렸었죠. 여기 구간 중요하다고. 네, 지금 보게 되면 네, 1분봉으로 좀 볼게요. 네, 계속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죠. 계속 버티면서 올라야 되는데 지금 빗썸에서는 네, 빗썸에서도 220원 찍었거든요. 네, 그 다음에 보게 되면 다음 중요한 구간, 네, 저기를 228을 아까 거기 넘게 되면 여기도 한번 찍을 수 있습니다. 더 큰 저항대가 있거든요. 293원, 294원 막 이런데 네, 거기를 한번 볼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중요한 구간들이 326 막 이런데 여기랑 겹치는 구간들 네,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를 넘냐 안 넘냐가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네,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010-2659-4904로 아이콘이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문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돈 드는 거 아니고 100% 무료 상담입니다. 네, 혹시 이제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 아니면 아이콘 지금 사고 싶은데 재진입을 해도 되는지 예, 여쭤보고 싶으신 분들도 네, 부담 없이 물어보세요. 그리고 비밀 상장 정보, 최근에도 제가 비밀 상장 정보 업비트랑 이제 빗썸에 상장할 정보들을 알려드렸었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4배 하고도 40% 수익률 올리고 있습니다. 현재도 진행 중이에요. 플록을 제가 먹여드렸었죠. 네, 그리고 폭등 나올 코인, 실시간 급등 종목 포착, 네, 공짜 코인 무료 airdrop 받는 곳, 이런 것까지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네, 궁금하신 분들은 물어보세요. 네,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네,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게 되면 아이콘이 현재 네, 스테이블 코인, 네, 인스코비, 네, 파라메타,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만든다. 한국 원화를 기반으로 해서 네, 스테이블 코인 만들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게 되면 이제 엄청난 떡상 나올 수 있는데, 지금 이재명이 대통령 당선이 됐어요. 이재명이. 그쵸? 그런데 맨날 이재명이 그 하는 소리가 뭐 기축통화 막 그런 거 얘기했었죠. 네, 그러면서 스테이블 코인 얘기도 했었는데 그 대선 토론 때 말이 나왔었죠. 스테이블 코인. 네, 그게 지금 아이콘이 아닌가 지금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정말 엄청난 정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이제 공짜 코인 정보도 있는데 지금 보게 되면 넥서스라는 기업이 있어요. 넥서스, 코스닥에 넥서스가 있습니다. 이 코인, 여기서 만드는 코인이 크로스라는 코인이에요. 크로스가 뭐냐? 지금 장현국 대표가 지금 만들고 있는 넥서스의 대표입니다. 현재 원래 전 위메이드 대표였죠. 거기서 이제 위믹스를 만들어 가지고 엄청나게 한탕 크게 해먹었죠. 500원에서 3만원까지 펌핑 시켜가지고 거기서 다 팔아먹고 지금 위메이드를 나가서 액션 스퀘어를 인수하고 나서 지금 만든 게 넥서스입니다. 넥서스를 가지고 이제 크로스 코인을 만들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코인이 현재는 상장이 아무데도 안 돼 있습니다. 오늘 받은 따끈따끈한 그런 소스인데 지금 네 군데 동시 상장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지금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이걸 알려드리게 되면, 네, 유튜브로 알려드리기 때문에 법적으로 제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저한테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하는 건지. 네, 현재는 프리세일이 끝나고 텔레그램에서만 채굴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라고 나오죠. 네, 지금 여기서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공짜 돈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2의 위믹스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지금 계속 채굴하고 있죠. 이렇게 네, 모으고 있습니다. 저도 네, 이렇게 채굴하면 된다 라고 볼 수 있고, 아이콘 엄청난 떡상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 기대해 봐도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